국민배당금 안 받아도 좋다, 이런 조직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배고픈 사람이 아니겠죠? 돈이 있는 놈들이겠죠? 거기에 우리가 넘어가면 되나 안 되나? 성자들은 이목구비를 다 벗어났다고 하는 석가모니가 시험에 들어가요. 누가 시험했죠? 순다리가 시험했죠? 순다리 사건이 있어요. 아니, 어떤 석가모니 보고 어떤 제자가 와가지고 당신 말이야. 그러니까 내 제자가 나한테 와서 하는 소리야. 당신 말이야 여자가 있지. 아니, 석가모니가 그게 무슨 소리냐. 당신 말이야 어떤 여자를 맨날 여자하고 섹스하다가 여자를 죽여가지고 침대 밑에 묻어놨다며. 그리고 석가모니가 기가 막힐 거 아니야. 그러면 확인 좀 해줘요. 우리는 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석가모니 방에 전부 제자들이 바깥에 다 서 있어요. 그 문을 열어 커튼을 딱 열고 석가모니 방이 뭐 별거 아니니까 침대를 딱 제끼니까 그 밑에 죽은 시체가 있는데 처녀야. 그 여자가 순다리야. 딱 죽어 있는데 누가 때려서 죽였어. 그래서 석가모니가 성관계 한 게 들통나가 죽였다는 거야. 그래가 묻어놨다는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석가모니 죽이라고 난리 날 거 아니요. 그때 석가모니 일생의 최대 위기가 있었어. 그게 순다리 사건이야. 대장경에 나와요. 무슨 이해가죠? 그럴 때도 석가모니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있는 거예요. 그거는 나쁜 놈이 석가모니를 반대 세력에서 죽이려고 석가모니가 집을 비운 사이에 처녀를 죽여가지고 다 묻어놓은 거야. 그게 순다리 사건이야. 거기서 석가모니가 완전 끝장이 날 뻔했어. 허경영을 위해서 목소리를 가짜로 더빙해. 요새 기계가 좋으니까 노무의 목소리 한마디만 해서 노무이가 하는 말을 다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녹음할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내 유튜브를 돌리고 녹음 테이프를 돌리고 이런 시대야. 무슨지 알죠? 이런데 우리가 넘어가면 됩니까? 나는 모범생 중에 모범생이야. 불가능한 환경에서 말도 못하게 불가능한 환경에서 15살 때 동국대학교 불교 대학생들에게 강의를 했던 사람이야. 불교 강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청소년 시절이 완전히 공부하고 노동하고 그게 다야. 연애 한 번을 해본 적이 없어. 그렇게 성장한 사람을, 생사람을 잡아도 유분수지. 내가 공부하던 사람을 갖다가 순전히 바람둥이로 녹음을 해가지고 돌리는 사람이 있다. 그건 순다리 사건처럼 나를 대통령 못 되게 하려고. 어? 국민배당금 안 받아도 좋다. 이런 조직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럼 배고픈 사람이 아니겠죠? 돈이 있는 놈들이겠죠? 거기에 우리가 넘어가면 되나 안 되나? 그거 한 번이라도 핸드폰에서 튼 사람은 청와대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의 내 지지자들의 자식들이나 취직을 시키거나 여러분을 대통령 대리를 해줄 때 반드시 여러분의 전화번호는 기록이 돼 있고 거기에 대한 통화 내용은 전부 확인해. 그걸 명심해야 돼. 핸드폰에 그게 오는 건 좋은데 눌러보는 거는 기록에 남아. 그건 절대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은 백궁도 못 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 근데 나한테 와서 지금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던 사람들은 괜찮아. 내 오늘 이 강의한 이후에는 그거 보면 안 돼. 그런 거 돌아다니고 보면 안 돼요. 순다리 사건이야. 알겠죠? 사람의 성품은 금방 안 바뀌어. 부모 없이 공장 다니면서 공부만 한 사람이야. 밥을 먹는 것보다 굶은 세월이 훨씬 많아. 그렇게 공부한 사람을 뭐 여자나 쫓아다니는 사람으로 덤태기 씌우면 그 우수한 인력 하나 낭비하는 거야. 대한민국 꿈은 사라지고 전쟁이 몰려오고 몇 천만 명이 죽어야 정신 차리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알겠죠? 지금 온갖 유튜브가 허경영을 갖다가 어떻게든 없애보려고 하지만 이제 이 시대는 신인, 뭐 성인이니 철인이니 뭐 이런 거 가지고는 세상 구해졌나 안 구해졌나? 진작 성인이 2000년 전에 나타나서 2500년 전에 나타났는데 이 사회는 전쟁, 영토전쟁, 음식전쟁, 무역전쟁, 땅전쟁, 맞아요? 무기전쟁. 이건 도저히 인간이 사는 땅이 아니야. 왜 월남에 있는 39명이 런던으로 컨테이너 속에 숨어서 밀입국 가다가 39명이 다 죽었어. 그 컨테이너 안에 화장실이 없는데 십며칠간 컨테이너 안에서 40명, 39명이 소대변을 봤는데 거기서 나온 가스에 질식해서 다 죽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얼마나 지옥 생활을 했냐고.
컨테이너 안에서 본 그 용변 가스가 얼마나 많이 나왔겠어. 공기 구멍도 없어. 거기 다 질식해서 죽었다. 그리고 사람이 보는 데서 용변을 보고 남자 여자가 섞여가지고 거기서 컨테이너 안에서 죽어갈 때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 사는 나라예요. 왜 월남에 있는 사람이 영국을 마음대로 못 가노? 꼭 그렇게 컨테이너 속을 몰래 타고 가야 되나? 내 말 이해갑니까? 있을 수 없는 이야기야. 나는 그런 걸 그냥 용납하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세계는 통일이 돼야 돼, 통일이. 알겠습니까? 가정전쟁, 부부전쟁, 부자지간의 전쟁, 영토전쟁, 국가 간의 전쟁, 무기전쟁, 이거는 무역전쟁, 환율전쟁, 이거는 전쟁이 안 붙은 게 없어 지금은. 맞아요. 이런 사회를 내가 고쳐주려고 내려와 있는 거예요. 영적 지도자가 아니고는 해결할 수가 없어. 인간적인 정치인들은 나와봤자 맨날 협상만 하고 협상 결렬되고 수천 년 계속돼. 내가 여기서 그냥 인간 대통령이 됐다면 미국 대통령이 콧방귀 끼겠지. 이거 보세요. 방위비 올려줘. 안 그러면 우린 철수야. 이러겠죠. 그러나 내가 영적 대통령이 됐다. 허경영이가 쳐다보면은 미국 대통령이 죽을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내 맘대로다. 이럴 때 무서워하겠어 안 하겠어? 어? 세계는 이 작은 자위과 같은 작은 이 땅 한반도에서 영적 지도자가 나왔다 하면은 전 세계가 꼼짝 못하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골리앗의 무기는 육체적인 무기지만 다윗의 무기는 영적 무기야. 말이 돌팔매지 번개불이야. 맞아, 맞아요. 정광석화야, 정광석화. 내 눈에서 나오는 에너지도 정광석화지. 눈에 보이나 여러분? 내가 천사 넣을 때 보이나? 내가 죽음 에너지 넣어줄 때 여러분 보이나? 전 세계 내 말 안 듣는 대통령은 그냥 정광석화처럼 영적 에너지가 간다는데 내 말 안 듣겠어요? 유엔본부 서울 판문점으로 가져오라는데 미국이 내 말 안 들어요? 그날부로 미국 대통령이 아파 드러누워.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그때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정치를 잘하는 사람도 이제는 소용이 있다 없다? 없어요. 오직 영성적인 지도자가 아니고는 이 세상은 해결할 길이 없어.
영적 지도자가 나와야 정치도 해결하고 종교도 해결하고 문화도 해결, 모든 경제도 해결하고 다 해결이 돼요. 알겠죠? 정치 지도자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믿질 않아. 그런데 미국에서 한국 대통령 알기를 뭐같이 알겠어요? 응? 아니, 일본에서도 한국 대통령을 뭐같이 아는데. 그래 안 그래요? 내가 대통령이 됐다. 독도가 우리 땅이다 소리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도망가 버려요. <laughs> 내가 일본에 가서 사명대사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나타났다, 한국에. 그자가 와서 어디 독도 우리 땅으로 한 그 지도자 한번 만나러 왔다면 다 도망가 버려요. <laughs> 허경영하고 눈만 마주치면 절단 난다는 거 알아요. 야, 이건 후쿠시마 핵무기는 문제가 아니야. 그 사람 눈만 보면 절단 나니까, 야, 독도 뭐 일본 땅에다 한 놈은 다 도망가 버려. 포보에. 그래 안 그래요? 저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일본 열도가 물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게. 그런 사람이 나와야 말빠리가 선단 말이에요. 그냥 정치인 가지고는 소꿉장난밖에 안 돼. 소꿉장난. 알겠죠? 일본 수상과 우리나라 총리가 마주 앉으면 뭐래? 맨날 그 소리가 그 소리지. 그런데 허경영과 한번 마주 앉아봐. 눈을 못 들어. <laughs> 그런 시대가, 그런 인물을 우리가 내세워야 한민족이 세계를 통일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성인들은 이 눈, 귀, 코, 입, 혓바닥, 몸, 마음을 항복받은 자들이 성인이야. 맞죠? 그것을 마지막으로 항복받은 자들이 오늘날 종교를 만들어놨어. 얼마나 낮아요. 그래 안 그래? 그 위에 진인이 있고 그 위에 허경영 신인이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물질에 중독되고 전쟁에 중독돼 가지고 저기 지금 북한군이 내려오고 남북 전쟁이 붙는다 그래도 이 컴퓨터 게임 아니야 이거? 이러고 앉아 있을 수가 있어. 중독이 돼가지고. 맞아 맞아요. 중독을 얼마나 무서우냐. 사람을 죽이고 세상을 지옥으로 만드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을 중독에서 인류 70억을 살리러 와 있는 신입니다. 맞죠?
자, 그러니까 지금의 성인들이 만들어낸 이 종교가 있지만은 이 하늘궁에 오는 것은 그것을 뛰어넘어 있는 자들이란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이 옛날보다 더 빛나고 영광돼 보이고, 여러분들이 비록 하늘궁이라는 백궁의 입구에 왔지만 반드시 여러분이 백궁으로 가는 것은 보증받았다는 거. 알겠죠? 그 증거가 나이를 늘려주고 천사를 넣었다 뺐다 하죠? 그리고 천사가 욕만 하면 나가버리죠? 그런 에너지가 지구상에 천사밖에 없어요. 그리고 천사만 들어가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돼 나가는 거야. 알겠죠? 천사를 1년 이상 천사를 몸에 가지고 있는 자는 엄청난 복이 들어와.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겠죠? 후손들에게도 그게 전해져. 그 얼마나 좋아요. 그럼 한 사람이 한 가정에 천사를 몸에 넣고 계속 있으면 그 광명이 온 집안에 퍼져. 알겠죠?